리더로서의 경험이요, 리더십의 성공을 절대 보장하지 않아요. 대략 한 오천사백 명의 리더를 조사했습니다. 그랬더니 리더십에 실패하는 이유는 크게 한 다섯 가지예요. 뭔가 우리의 실패했다면 실패하는 원인들은 대부분 비슷해요. 비슷해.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micro managing 하지 마라. 너무 시-, 지나치게 세부적인 내용에 집착하는 거, 요거, 요게 리더십 실패를 만들어낸다. 위임해라. 뭐 이런 얘기 많이 듣는데 실제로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다섯 가지가 아주 중요한 원인으로 꼽혀요. 그런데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 관리자가 된 사람, 그리고 이 사람들이 승진해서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승진해서 이렇게 봤을 때 그 리더십에 실패하는 이유가 많이 다른가요? 비슷한가요? 비슷비슷하죠. 이 얘기는 뭘 의미해요? 뭘 의미해요? 사장님들, 사람 변하지 않는다? <laughs> 아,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다. <laughs> 어차피 똑같잖아, 이 사람들은. 뭐 이런 생각합니까? 물론 그것도 있겠지만 또 아, 그 많은 경험이 성공을 보장하지 않기 때문에 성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좋은 방식이 무엇인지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고 접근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아, 좋은 학습을 하고 그리고 나서 뭔가를 좀 성과를 만드는 사람들은 분명히 좀 달라요. 다시 말씀드리면 과학적 사고로 리더십을 접근하는 사람들은요, 성과가 되게 좋아요. 근데 과학적 사고가 아닌 뭐예요? 그냥 뭐 이렇게 우리가 스킬 위주의 접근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어떤 걸까요? 뭐 칭찬은 뭐래도 춤추게 한다, 뭐 이따위죠. 그래서 막 칭찬 스킬을 막 남발하는 겁니다. 아, 이렇게 오늘 되게 사장님 멋져 보이십니다. 아, 사장님 같은 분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육생 중에. 뭐 이런 얘기를 남발하는 거죠. 그러면 아, 기분이 되게 좋잖아요. 아, 이렇게 기분이 좋은 순간 전체적으로 조직 분위기가 좋아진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들. 또 이런 거 많이 경험하셨잖아. 뭐 공감적 경청 스킬 뭐 이런 거. 여러분들 윗분들이 어디 교육만 다녀오면 안 하던 짓을 하시잖아요. 예, 수첩을 들고 일 대일로 불러요. 안 하던 질문을 하죠. 안 하던 반응을 보여요. 눈을 마주치고 미소를 띈 채 고개를 끄덕거리면서 했던 말을 반복해주기. 뭐 이러면 서로의 관계가 뭐 있다 이 얘기들. <laughs> 이건 과연 과학적으로 다 검증된 얘기입니까? 전혀 검증되지 않았어요. 여러분 많이 당해보셨잖아. 여러분들 윗분들이 교육만 다녀오면 안 하던 짓을 해. 이때 여러분 어떤 반응 보이셨어요? 어디 교육 다녀오셨더니만 진짜 공감 스킬 좋아지셨네. 뭐 이렇게 생각하셨습니까? 아니면 어디서 못된 거 배워와서 나한테 기술 쓰고 있구나. 어느 쪽이에요? 후자잖아. 후자잖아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이건 전혀 과학적 접근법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를 대상을 가지고 뭔가를 변화를 시키고 싶다면 원인과 결과, 즉 인과구조에 대한 제대로 된 지식이 필요해요. 내가 이렇게 했을 때 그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또 어떤 때 칭찬의 효과성이 있는지, 어떤 때는 칭찬의 효과성이 떨어지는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둘씩 짝을 짓고 서로의 장점을 발견하고 칭찬을 서로 나누잖아요. 기분 되게 좋아져요. 그래서 뭐야? 칭찬은 긍정정서를 유발한다 라고 여러분들은 그렇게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과연 진실이에요? 이 똑같은 칭찬을 서울역 앞에서 들어요. 어, 이 귀인이신데요? 이런 얘기 들을 때 기분이 좋아져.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돈과 시간을 뺏겨요. 이때는 뭐 해야 돼? 경계심을 드러내는 게 이게 정상이죠. 왜 갑자기 나한테 칭찬을 하지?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칭찬 스킬을 배워서 여러분들 후배들한테 칭찬을 날려. 이 사람들은 어떤 느낌이에요? 경계를 합니다. 경계를 하죠. <laughs> 왜 나한테 이러지? 뭐, 뭐, 뭐 긍정정서 유발되고 이럴 가능성은 상당히 낮아요. 다시 말씀드리면 그 인과구조에 대한 제대로 된 지식, 이 지식에 기반한 여러분들의 행동, 이 행동은 성과를 만들어내요. 실제로 다양한 분야의 성과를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만들어내요. 뭐가 있을 때? 인과구조에 대한 지식이 분명할 때. 제가 요즘 우리 필드 내에서, 우리, 우리, 우리 심리학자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테마가 있어요. 혹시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혹시 그 quiet quitting이라고 하는 조용한 사직 들어보셨습니까? 이거 받는 만큼만 일하겠대. 아, 나는 뭐 더 이상 뭐 회사에서 승진할 생각도 없고 회사에서 나한테 큰 보상 받는 거 나 별로 관심 없어. 보너스? 아, 인센티브? 관심 없어. 뭐야? 나는 받는 만큼만 일할 거야. 그리고 정시에 딱 출근하고 정시에 퇴근하고 어, 뭐 이런 거. 요게 이제 quiet quitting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처럼 뭐 열정을 보이고 열의를 보이고 이런 게 아니라 내가 받는 만큼 딱 그만큼만 일할 거야. 자, 그리고 기사들을 보세요. 기사들 어떻게 나오는지 아세요? 이렇게 나옵니다. 번아웃 대신 조용한 사직을 선택한다. 즉, 사람들은 뭐가 싫어서, 아니 일을 막 하다 보면 번아웃 되는데 quiet quitting 받는 만큼만 일하면 번아웃 안 되잖아. 어, 그러니까 뭐야? 내가 어, 번아웃 되지 않고 뭐 하기 위해서? 내 삶을 윤택하게 어, work-life balance를 유지하기 위해서 뭐 하는 거야? 조용한 사직하는 거야. 라고 이런 기사들이 많아요. 저는 이런 기사를 볼 때마다 마음이 아파요. 왜? 왜 마음이 아플까요? 전혀 과학적 지식이 아니거든요. 무슨 얘기냐? 번아웃 대신 quiet quitting을 선택한다는 거잖아. 그럼 이게 무슨 얘기예요? 조용한 사직의 비율이 높아질수록 뭐는 낮아져야 돼요? 번아웃 신드롬은 낮아져야 되겠죠. 어떤 조직에서 quiet quitting의 비율이 높아져. 그럼 그, 그 조직 내에 전반적으로 번아웃 신드롬의 비율은 낮아져야지. 그럼 이거 대신 이거 택하는 게 이게 맞는 거죠. 맞습니까? 맞아요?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결과 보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면 quiet quitting과 번아웃이 정적 상관관계예요. 그러니까 quiet quitting을 많이 하는 조직일수록 번아웃이 더 잘 되는 거예요. 그 우리의 착각이라는 거지. 그 번아웃, 그 quiet quitting을 유발하는 진짜 원인은 번아웃을 피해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잘못된 기사를 보면 우리는 어떻게 해? 우리는 엉뚱한 판단을 내려요. 어, 요즘, 요즘 친구들이 뭐 엠지 세대들이 아, 이거 얘들은 어? 아, 예전처럼 우리처럼 그렇게 일하진 않아. 걔들은 뭐야? 아, 받는 만큼만 일하는 거. 그게 팽배해. 왜? 얘들은 work-life balance 구하려고. 맞아요? 틀렸어요. 얘들이 이렇게 하면 할수록 더 번아웃 잘 돼요.
그럼 도대체 quiet quitting이 하는 이유는 도대체 뭘까? 를 보면 대부분 어떤 이유 때문에 그래요? 가장 큰 원인은 이거거든. 그 managerial support라고 하는 리더십이에요. 그리고 리더십 때문에 사람들은 뭐야? 이 리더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quiet quitting 하는 겁니다. 엄밀히 말씀드리면 내 work-life balance가 아니고요. 그냥 이 리더가 싫은 거야. 이 팀에 있는 게 싫은 거예요. 이 팀장이 싫은 거야. 그래서 quiet quitting 하는 거예요. 내 워라밸이 아니라. 이렇게 원인을 제대로 분석하면 어떻게 해요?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적절한 대응이 가능해져요. 원인을 잘못 분석하면 엉뚱한 데 시간과 자원을 다 쓰게 돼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그 관리하는 스킬들, 또 리더십 스킬도 역시 마찬가지여야 돼요. 어때야 되느냐? 반드시 인과 지식에 기반해야 돼요. 그것도 통계적으로, 과학적으로. 어.